다현 킴, 자라 키즈의 글로벌 앰배서더가 될 수 있을까? 고가의 선물 이면에 숨겨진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 자라 키즈와 다현 킴의 글로벌 협력이 가능할까? 자라 키즈가 제안한 특별한 조건은 무엇일까? 서론. 김다현의 출연과 트로트 열풍. 최근 한국의 트로트 장르에서 어린이 가수 김다현의 이름이 자주 언급되고 있다. 그녀는 뛰어난 노래 실력과 매력적인 외모로 빠르게 팬층을 확대하고 있으며 특히 어린이들과 그들의 부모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다. 트로트가 젊은 세대에게도 영향을 미치기 시작하면서 김다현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패션 아이콘으로서의 가능성까지 보여주고 있다. 이러한 그녀의 인기는 글로벌 아동 패션 브랜드인 자라 키즈의 관심을 끌었고 협력을 위한 파격적인 제안이 뒤따랐다. 김다현의 팬층과 그녀의 영향력. 김다현의 매력은 단순히 그녀의 음악에 국한되지 않는다. 그녀는 소셜미디어에서 많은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으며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다. 그녀의 스타일은 많은 부모들이 자녀의 의상을 고르는 데에 영감을 주고 있으며 이는 김다현이 가진 독특한 패션 감각과 연관이 깊다. 부모들은 그녀의 패션을 참고하여 자녀에게 적용하려는 경향이 뚜렷하다. 특히 김다현의 인기는 그녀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활기찬 모습과 사랑스러운 이미지 덕분이다. 그녀는 음악뿐만 아니라 패션에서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이는 자라 키즈가 그녀에게 주목하게 된 주된 이유 중 하나다. 자라 키즈의 관심. 고가의 선물. 자라 키즈는 김다현에게 고가의 선물을 전달하며 협력의 의사를 밝힌 것으로 알려졌다. 이는 단순한 호의가 아닌 그녀와의 협력을 통해 브랜드 가치를 높이려는 전략의 일환으로 해석된다. 자라 키즈는 김다현을 브랜드의 글로벌 앰배서더로 임명하고자 하는 계획을 세우고 있으며 이러한 제안은 그녀의 이미지와 브랜드 가치가 잘 결합될 수 있도록 하는 기회로 작용할 것이다. 고가의 선물이 전달된 배경에는 철저한 마케팅 전략이 숨겨져 있다. 자라키즈는 전 세계적으로 큰 영향력을 발휘하는 브랜드로 한국 시장에서도 그들의 존재감을 확립하고자 하는 의도를 가지고 있다. 이들은 김다현과의 협력을 통해 브랜드의 이미지를 강화하고 젊은 세대와의 관계를 깊게 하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다. 자라키즈의 전략, 장기적인 파트너십. 자라키즈는 단기적인 광고 모델로 그치지 않고 김다현과의 장기적인 파트너십을 통해 브랜드 이미지를 새롭게 정의하려고 하고 있다. 이들은 김다현의 긍정적이고 활기찬 이미지를 활용하여 브랜드의 이미지를 새롭게 구성하고 그녀와의 협력을 통해 소비자들과 깊은 관계를 형성하고자 한다.
김다현의 팬덤은 음악뿐만 아니라 패션에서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많은 부모들이 그녀의 스타일을 따르려는 경향이 강해졌다. 이러한 상황에서 자라 키즈는 김다현을 통해 아시아 시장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브랜드의 존재감을 확장하려는 전략을 세우고 있다. 이는 단순한 제품 판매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패션을 통해 문화와 가치를 전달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다. 김다현과 자라 키즈의 협력의 시너지 효과. 김다현과 자라 키즈의 협력이 성사된다면 이는 단순히 두 아티스트의 만남이 아니라 한국과 글로벌 아동 패션 시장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 것이다. 자라 키즈는 김다현의 창의적이고 역동적인 이미지를 브랜드에 녹여 글로벌 아동 패션의 선구자로 자리 잡으려 한다. 이를 통해 그들은 김다현과의 파트너십을 통해 패션이 단순한 의류를 넘어서 문화와 가치를 표현하는 수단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한다. 자라 키즈는 김다현의 스타일을 브랜드에 통합함으로써 소비자들이 자라 키즈의 제품을 단순히 의류가 아닌 자신을 표현하고 개성을 드러낼 수 있는 도구로 인식하도록 유도할 계획이다. 이는 소비자와의 깊은 관계를 형성하고 브랜드 충성도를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할 것이다. 김다현의 글로벌 팬층과 자라 키즈의 확장 전략. 김다현의 팬층은 이미 한국을 넘어 해외에서도 증가하고 있으며 특히 아시아 지역에서 강력한 지지를 받고 있다. 자라 키즈는 이러한 김다현의 글로벌 팬덤을 활용하여 아시아 및 글로벌 시장에서의 입지를 다지려는 전략을 세우고 있다. 이를 통해 자라 키즈는 김다현을 글로벌 아동 및 청소년의 롤모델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브랜드 가치를 확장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다. 자라 키즈는 김다현과의 협력을 통해 글로벌 패션 문화의 흐름을 선도하고자 하며 이를 위해 김다현의 이미지와 브랜드의 가치를 잘 조화시킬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기획할 예정이다. 예를 들어 김다현이 직접 디자인에 참여하는 한정판 컬렉션 출시나 그녀의 팬들과 함께 참여할 수 있는 글로벌 패션 이벤트 등을 통해 김다현의 영향력을 브랜드와 결합할 계획이다. 브랜드 이미지의 재정립. 자라 키즈는 단순한 아동 패션 브랜드를 넘어서 글로벌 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아동 패션 아이콘 중 하나로 자리 잡고자 한다. 자라 키즈의 김다현과의 협력은 단기적인 수익을 목표로 하는 일반적인 마케팅 전략과는 차원이 다르다. 그들은 김다현과의 장기적인 파트너십을 통해 브랜드 이미지를 재정립하고 소비자들과의 깊은 관계를 형성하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다. 이러한 협력은 김다현에게도 새로운 기회를 제공한다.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위치를 넘어 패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김다현은 소셜미디어와 방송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발휘하며 어린이뿐만 아니라 청소년과 성인층에게도 널리 사랑받고 있다. 김다현의 결정이 가져올 변화. 김다현과 자라 키즈의 협력은 단순히 한국 내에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다. 자라 키즈는 글로벌 시장으로 확장하기 위한 중요한 발판이 될 것이다. 김다현의 팬덤은 이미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증가하고 있으며 자라 키즈는 이를 활용하여 아시아를 포함한 글로벌 시장에서의 입지를 다지려는 전략을 세우고 있다. 만약 김다현이 자라 키즈의 제안을 받아들인다면 그녀는 글로벌 패션 업계에서도 큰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위치에 서게 될 것이다. 이는 단순히 트로트 스타를 넘어 한국과 글로벌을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하며 미래의 글로벌 패션 아이콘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이다. 결론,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기대. 결론적으로 김다현과 자라 키즈의 협력은 패션과 문화를 넘나드는 중요한 프로젝트가 될 가능성이 높다. 자라 키즈가 그녀를 통해 아시아를 넘어 글로벌 시장에 대한 비전을 실현할 수 있을지, 김다현이 이 협력을 통해 새로운 도전과 성장을 이뤄낼 수 있을지는 앞으로의 행보에서 주목할 필요가 있다. 결국 김다현의 선택은 그녀의 향후 커리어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것이며 자라 키즈와의 협력을 통해 그녀는 단순히 음악뿐만 아니라 패션 업계에서도 활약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될 것이다. 자라 키즈와 김다현의 협력은 양측 모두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다. 그녀의 커리어와 브랜드 가치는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할 것이며 이는 한국 패션 시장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주목받는 사례로 남을 것이다.